오늘은 맥추 감사주일입니다. 제가 작년 처음 부임해서 맥추 감사주일의 설교 말씀을 제가 다시 확인했더니 그때 맥추 감사주일의 의미도 함께 나누었었고, 또 우리가 맥추절의 의미들을 이야기할 때 종종 이런 질문을 받게 돼요. 왜 구약의 많은 절기들은 우리가 지키지 않으면서 왜 맥추 감사주일은 지킵니까? 맥추절을 지키라고 성경 기록되어져 있지만 우리가 그렇다고 유월절 절기를 지키지 않듯이 왜 유월절의 절기는 지키지 않으며 왜 맥추절은 지킵니까? 라고 하는 분도 계세요. 그런데 우리가 맥추절을 지키는 의미들은 이렇습니다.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 그대로 보리맥자, 밀맥자를 써요. 한문으로. 이스라엘의 추수절기는 맞습니다. 그런데 현대적인 의미로 이것이 많은 교회들이 7월 첫 주에 맥추절을 지킴으로 어떤 의미를 갖게 되어졌냐면 정확히 반년, 2022년 지난 6개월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다른 반년을 주님께 기대하고 기도하고 의탁하며 감사하는 절기로, 그렇게 현대적 의미로 또 우리가 맥추절을 지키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맥추절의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지난 6개월의 삶을 되돌아볼 수 있기를 원해요. 그리고 또다시 우리가 살아가야 될 6개월의 삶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또 주님께 그 은혜로 살아갈 수 있을까? 함께 주님께 고백하며 주님께 무릎 꿇는 이 시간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감사절기잖아요. 감사하는 날이잖아요. 자, 오늘 식당에서 진짜 코로나19 이후로 처음으로 이제 식당, 우리 교회도 식탁의 교제 식당을 함께 식당에서 점심을 나누게 될 텐데 또 떡도 준비해 있고 맛있는 것도 엄청나게 많이 준비하셨어요. 우리 성도님께서 한 번도 가지 마시고 꼭 함께 식탁의 교제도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5월 달에 우리가 예배학교를 통해서도 강사 목사님 통해서도 우리가 배웠듯이 식사, 교회에서 주일의 식사는요, 단순히 한 끼의 밥 먹음이 아니라 그것도 예배 가운데 있어진 성도의 교제입니다. 폭넓은 의미에서는 주일의 예배는요, 이 식탁의 교제까지가 주일의 예배에 포함되어져 있었고, 우리가 축도로 예배는 마치지만 그 예배는 식사에까지 연결되어짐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오늘도 함께 만난 식사를 나누고 함께 교제하며 예배하는, 그래서 맥추절의 의미가 더 우리 가운데 온전히 고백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에는 수없이 많은 언어들이 있어요. 엄청나게 많은 언어들이 있어요.
우리 교회에서도 함께 간증을 해주셨던, 선교보고를 해주셨던 최성규 선교사님은 그 언어들, 소수의 사람들이 쓰는 소수 부족의 언어들을 가지고 그것에 글을 만들어서 성경을 번역해주는 그런 사역을 하기도 하시요. 어느 언어학자가 그 많은 언어들을 연구하면서 한 가지 특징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세상의 대부분의 많은, 거의 대부분의 언어들에게 있어서 가장 쉬운 단어는 뭘까라고 연구를 했더니 그것이 엄마 아빠였대요. 엄마 아빠. 대부분의 다른 언어들도 그 엄마 아빠라는 단어는 어렵게 사용되는 단어가 없다고 해요. 다 어느 대부분의 단어나 마마, 파파, 엄마, 엄마, 마, 빠 이렇게 그렇게 발음되어진대요. 왜 엄마 아빠라는 단어는 모든 언어들에서 가장 쉽게 사용되어지는 단어들일까? 라고 연구를 했더니 어떤 의미가 밝혀졌냐면 그 아기의 옹알이와 가장 유사한 언어래요. 엄마 아빠가. 그래서 그것이 엄마, 아빠, 마마, 파파, 마, 빠, 이게 다 엄마라는 단어입니다. 아빠라는 단어들입니다. 그것이 가장 쉽게 이렇게 가르쳐준 단어고, 그리고 두 번째, 대부분의 언어에서 그 유아들에게, 어린 아이들에게 가르치는 단어가 뭐냐면 감사라는 단어라고 합니다. 감사의 뜻을 갖고 있는 단어라고 합니다. Thank you, 다케, 이런 감사라는 단어라고 해요. 자, 이 감사라는 단어는 그래서 저는 조금만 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감사라는 단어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 진짜 어떤 의미로 쓰여지기 시작했을까라는 것을 고민하다가 우리 설교 제목 한번 읽어보실래요? 시작. 제가 감사라는 단어의 우리나라 말이 고맙습니다라는 단어거든요. 그래서 제가 감사라는 단어는 사의, 감사의 뜻을 전하는 한자어에서 왔어요. 그래서 일본어로는 간사시마스, 중국어로는 깐시에라는 단어가 쓰여집니다. 감사. 그런데 이것이 한자 문화권에서 감사라는 단어, 감사, 간사시마스, 그리고 깐시에라는 단어들은 다 감사라는 한자어에서 나왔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 고맙습니다라는 단어는 또 무슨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래서 고맙습니다라는 그 단어의 어원을 찾아봤더니 고마라는 단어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고마라는 단어. 그 고마라는 단어는 신, 존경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대요. 그래서 신, 존경이라는 의미로 고맙습니다라는 인사말은 신과 같이 거룩하고 존귀합니다. 신을 대하듯 당신을 존경합니다라는 뜻에서 출발되어졌대요. 그래서 우리가 고맙습니다라고 표현하는 것은 마치 신이 나에게 은혜를 베푸셨듯이 당신이 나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내가 참 감사합니다라는 뜻으로 고맙습니다라는 단어가 사용되어졌다고도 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 고맙습니다라는 단어가 실제적으로 감사합니다라는 단어를 훨씬 많이 쓰지 고맙습니다라는 단어는 좀 이렇게 많이 쓰지 않기도 하는데, 언제부턴가 이렇게 감사라는 표현이 더 많이 쓰여지기도 하는데, 이 고맙습니다라는 표현이 저는 굉장히 성경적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렇습니다. 결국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님 고맙습니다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 나에게 정말 당신이 나의 신이시고 당신이 나의 창조주시고 당신이 나에게 베푸신 은혜가 너무 큽니다라는 고백입니다. 그래서 우리 설교 제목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진짜 하나님 고맙습니까? 하나님 정말 고마워요. 그죠? 고마워요 하나님. 그 고맙습니다라는 감사의 고백으로 시편에는 많은 감사시들이 있는데, 특별히 시편 오늘 읽은 우리가 107편을 비롯해서 105편, 107편, 108편, 135편, 136편 이 다섯 가지의 시편을 대표적인 감사시로 구분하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감사시예요. 그 외 시편에도 감사가 주제되어진 감사로 되어진 감사시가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 우리가 읽은 본문 107편도 또한 아주 대표적인 감사시예요. 여러분은 좀 이렇게 눈치 빠르신 분은 아마 벌써 아실 거예요. 우리가 오늘 교독문 105편 감사절 첫 번째 말씀을 우리가 교독했는데, 그 교독문 첫 번째 감사절의 고백의 교독문도 오늘 본문을 차용해서 교독하도록 그렇게 교독문 105번은 시편 105편과 107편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는 거예요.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시편을 여러분이 좀 집에 가서 43절까지 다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1절부터 9절까지만 읽은 것은 다 읽을 수가 없기 때문이기도 하고, 또 여러분에게 좀 숙제처럼 내드리고 싶어요. 107편은 어떤 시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기, 구약에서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 두 가지를 꼽으라 그러면 광야 사건과 출애굽 사건과 바벨론 포로 사건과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는 사건, 귀환 사건이 아주 중심의 아주 중요한 주제이고 가장 중요한 역사적인 사건들이었었어요. 이 107편은 뭐냐면 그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고백한 시편이에요.
그러니까 뭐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베푸신 구원과 그들에게 베푸신 은혜들이 아주 아주 온전히 고백되어진 그런 시편이 바로 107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 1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1절 말씀 시작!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래서 감사하라 명령어로 되어 있어요. 감사해라, 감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감사라는 단어는 또 뭐 어떤 의미가 있을까? 히브리어에서 감사라는 단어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 이 감사라는 이 시편 107편 1절에 히브리 원어로 후다라는 단어가 사용되어졌는데, 이 후다라는 단어가 후다, 호다라는 단어가 원형이 뭐냐면 야다라는 단어입니다. 야다라고. 이 호두, 후다라는 단어와 이 발음이 히브리 원어의 발음이 정확하게 우리하고 조금 이렇게 정확하게 맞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호두라고 제가 음표를 이렇게 싹 썼는데, 호두라는 발음도 있지만 후다라는 단어도 발음돼도 돼요. 그런데 이 원형은 이 원래 의미는 뭐냐면 야다라는 단어예요. 이 야다라는 단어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예배하다, 경배하다, 인정하다, 고백하다라는 뜻을 같이 가지고 있어요. 어떤 성도님은 목사님 야다라는 뜻은 원래 알다라는 뜻 아닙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하신 분도 계실 거예요. 분명히 야다라는 뜻이 알다라는 뜻인데, 근데 이것은 발음은 똑같은데 자음이 달라요. 그래서 야다가 우리가 알고 있는 알다라는 야다라는 단어가 아니고 이 야다는 감사라는 뜻의 야다라는 단어예요. 이 야다라는 단어는 어떤 의미냐면 예배하다, 경배하다는 뜻도 있어요. 즉 뭐냐면 우리는 예배한다는 것은 결국 뭐냐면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그런데 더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인정하다라는 의미를 같이 가지고 있어요. 결국 저는 여기서 어떤 의미들로 여러분과 함께 또 이야기하고 싶냐면, 이 야다라는 단어 속에서 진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게 뭐냐라고 정의할 수 있다면, 하나님을 내가 인정하면서부터 나의 감사가 시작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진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다라는 것, 우리가 지금 맥추감사주일로 예배하고 있는데, 우리가 맥추감사주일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이시라는 전제의 고백이 되어졌을 때 그것이 진정한 감사가 되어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우리 지금 예배드린 성도님들 중에 나는 하나님이 인정되어지지 않지만, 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지만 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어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 사람 있어요? 앞뒤가 안 맞는 거예요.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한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무엇이 전제되는 거냐면 내가 하나님을 내 하나님으로 인정합니다라는 고백이 전제되어져 있는 거예요. 믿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을 진짜 감사한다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하나님으로 고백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 고백의 전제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진짜 감사할 수 있어요. 정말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정말 나의 하나님이십니다라는 고백이 전제되어져 있을 때에 우리는 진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가 없는 기독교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잘 들어보세요. 감사할 수 없는데, 감사하지 않는데 하나님이 인정되어져요? 안 되는 거예요. 감사는 우리에게 조건적으로 하나님에게 이러이러한 일들 때문에, 이러이러한 조건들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합니다라는 감사도 되게 중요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야다라는 감사, 여호와께 감사라는 감사는 뭐냐면 하나님이기 때문에 감사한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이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하나님이시기에, 내가 하나님을 믿기에, 하나님을 내가 인정해 드리기에, 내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기에, 내 하나님, 내 삶 속에서 나의 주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감사의 이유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 우리가 다 읽진 않았지만 4절부터 해서 32절까지 이 시편은요, 네 가지의 감사를 이야기해요. 네 가지의 감사를 이야기해요. 첫 번째 4절부터 9절까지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는 뭐냐면 광야 가운데 우리를 이끄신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있어요. 광야길 가운데 건짐을 받았음에 대한 고백. 시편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더라. 피곤하였더라. 하지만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또 바른 길로 인도하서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라고 말이지. 두 번째 감사의 이유는 뭐냐면 그들이 매어졌을 때, 포로되어져 있을 때에 그들을 건지셨음에 감사하고 있어요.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그들이 때로 애굽 땅에서, 그들이 바벨론 땅에서, 때로 우리가 금요 성령 집회 때 사사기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는데, 사사기에서도 우리가 봐왔던 것처럼 많은 이방 민족들에게 그들이 지배를 당하고 곤고를 당하고 매임을 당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능력이 없으셨던 것이 아니라 그들의 죄악 때문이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어요. 이처럼 오늘 시편의 시인이 고백하고 있듯이 우리가 그렇게 매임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지존자의 뜻을 거스렸기 때문이었다. 그렇지만 우리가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지셨다라고 그들은 고백하고 있어요. 그 세 번째의 그들의 감사의 이유는 뭐였냐면 질병에서 고침을 받음에 감사하고 있어요. 오늘 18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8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은 그들의 모든 음식을 싫어하게 되어 사망의 문에 이르렀도다. 즉 뭐냐면 식음을 전폐할 수밖에 없었고 음식을 먹을 수 없었고, 그래서 그들은 어떤 질병에 걸렸는지는 알지 못하지만 그들은 지금 사망의 죽음의 위협 속에 놓여져 있어요. 우리가 코로나19 기간 동안 2년 6개월 가까운 시간 속에서 우리가 어려움을 당했듯이 이 시편의 기자는 그 건강의 문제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을 때조차도 그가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고쳐주시고 그들을 생명에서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네 번째 또 감사의 이유가 뭐냐면 풍랑이는 바다에서 건짐받은 항해자의 감사예요. 풍랑이 일어요. 언제 배가 좌초될지 모르는, 지금 우리 교회 지금 예배 드리는 분 중에 항해사가 또 한 분 또 우리 예배에 함께 예배에 참석하셨는데, 항해자에게 있어서 풍랑은 정말로 두려운 거잖아요. 풍랑이는 태풍을 만나 풍랑이는 바다에서 마치 그러한 위경지경에 위협지경에서 그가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건져주셨습니다. 부르실 때 건져주셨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기억할 것은 뭐냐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즉 풍랑이 일어나라고 기록되어져 있는데 결국 뭐예요? 그것조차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셨기 때문에 일어난 거였었어요. 자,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만나는 여러 삶에서의 그 어려움들은요, 단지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 때로 그것을 하나님께서 우리가 허락하실 때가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한 건져주셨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연속적으로 네 개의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찾아볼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은 반복되어지는 하나의 단어들을 여러분은 찾게 될 것입니다. 먼저 6절 같이 읽읍시다. 6절 시작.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자, 13절 말씀 읽어봅시다. 시작. 이에 그들이 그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19절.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구원하시되. 마지막으로 28절 말씀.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고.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자, 보세요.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자, 그들이 광야 길을 걸어갈 때도, 그들이 포로의 매임에 있을지라도, 그들이 질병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들이 풍랑이는 바다에 있을지라도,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건지셨도다 라고 시편에는 반복되어져 기록되어져 있음을 여러분이 지금 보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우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에서 우리를 이끄실 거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2022년을 살아오면서 지난 6개월의 삶 속에서 우리가 깨닫지 못했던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면 다시 감사합시다. 우리가 깨닫지도 못했었고 우리가 감사의 조건으로 이해할 수도 없었던 일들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부르짖을 때마다 우리에게 응답하셨음을 여러분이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마지막 1절을 다시 한번 읽으며 설교를 마무리 짓지요. 1절 말씀 다시 한번 읽읍시다. 오늘 시편 107편 1절 시작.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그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다시 믿음으로 나아가 오늘 맥추절의 예배를 통해서 지난 6개월의 감사를 주님께 드렸듯이 남은 2022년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더 충만하고 또 놀라운 은혜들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우리가 부르짖을 때마다 응답되어지는 은혜를 누려가는 우리 모든 전의교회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에게 이렇게 인사합시다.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우리 하나님께 고백합시다. 하나님 참 고맙습니다. 아멘.